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청초는 우리 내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란네. 좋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꿈같쟁이야. 허야 디야 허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이 좋다. 허야 디야 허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좋다. 가슴 서린 북소리에 오늘의 슬픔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좋다. 조금만 올려주세요. 스피커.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많은 우리 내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삼류 아닌 인류란네. 좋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한풀이를 불어볼 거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꿈같쟁이야. 허야 디야 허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이. 허야 디야 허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좋다. 신명난 장구소리 어제의 슬픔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른 많은 자네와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참 잘한다. 아이고 우리 언니 오랜만에 오셨네. 이제 내일 간단 있게 오신 거예요? 너무 야하게 입었다 오늘. 어떤 놈을 잡아 죽이려고. 나 근데 해변가니까 괜찮아. 다 벗고 다니는. 아우 나 여기 오늘 올해 또 와갖고 내가 사실은요 7월 한 20 며칠 날 여기를 휴가차 오려고 했다가 못 왔잖아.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8월 3일쯤에 와갖고 5일쯤에 여기 해수욕을 하러 갔더니 야 애들이 나는 못 벗게 하더라고. 그래서 결국은 또 못 벗었어. 내년에 맹년에 한번 벗어볼래. 그때는 여보가 옆에서 보초를 서. 에? 알았지? <laughs> 알았지? 아, 나도 해변가 왔으면 나도 한번 벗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어쩌다 말신 그대 디스코 빼고 한번 가봅시다. 아, 이게 좀 내리막길이라 춤이 좀 안 돼. 다리 찢어본 지도 오래돼갖고 이게 <laughs> 나이가 조금 먹으니까요. 어디 이거 찢으면 뭐가 안 좋냐면 우리 단장님은 나보고 찢지 말래서 왜 했더니 자꾸 커진다고. 근데 원체 작기 때문에 나는 좀 커져도 돼. 근데 뭐가 안 좋으냐면 이거를 찢으면 요 고관절이 안 좋더라고. <laughs> 고관절이. 그래서 아우 이게 좀 빨리 한번 하려더니 힘들어. 고관절 때문에. 이거 진짜 해요. 내가 하기는. 근데 안 한지, 어? 진짜로. 우리 단장님 없을 때만 해. 왜냐면 안 그래도 커진 거 더 커진다고 <laughs> 못 커지게 못하게 해. 야, 어쩌다 오신 그래. 엄마야 단장님 해? 아, 이따가 할래. 이따가. 지금 안 하고 이따가 난타 할 때. 아니 근데 어깨는 50견이 오는데 요 장단지는 50견 안 오나 봐요. 어? 이게 50견인가 봐. 자, 갑시다. 음악 올리고. 에코 넣지 말고. 둘, 둘, 셋, 넷. 아니 근데 오늘 사실 저희가 주말이라고 그리고 내일이면 끝.